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밤에는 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시월 팔일 시작되는 나주교회 가을 대전도회가 이제 사십오 일 남았습니다. 오늘 아침 말씀의 제목은 찬미가 백십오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 말씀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귀하고 값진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라는 이 말씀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 분이 바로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나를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신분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돈이 나를 사랑하면 수전노가 되고, 술이 나를 사랑하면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게임이 나를 사랑하면 게임 중독자가 되고, 도둑놈이 나를 사랑하면 공범이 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자녀가 되고 아버지의 딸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러한 우리 아버지를 배신하고 버렸지만 그분께서는 당신의 자녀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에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És que en el principi crec que havia abusat un poc massa de fer globo. I, fa, lo que és, no sé quin problema hi ha ara.
Una, una jove que sembla que ha perdut la seva filleta.
Jo tampoc.
Una, una...
Eh, Rúbia.
Eh, roja, perdó, clara, que s'ha perdut.
Però sembla ser
Estava desesperada sa mare i ara l'ha trobada. No, perdó.
que ja l'ha trobada.
Ah, i sa, ara la té.
Tanta sort. <laughs>
I sa filleta també que plora desesperada, ara se troba.
Tanta sort.
Ara.
아이를 잃어버리고 아이를 그토록 애타게 찾는 그 부모의 심정을 여러분 아마 이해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 증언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고통당하는 자신의 자녀에게 어머니를 묶어매는 사랑이 죽음보다 얼마나 강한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비록 어머니가 그의 자녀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 그렇다. 그를 신뢰하는 한 영혼도 잊혀짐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가장 근접한 그림자는 바로 부모의 사랑입니다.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는 거의 실성합니다. 그리고 찾을 때까지 그들의 활동을, 아이를 찾는 그 활동을 멈추지를 못합니다. 그 큰 부모님의 사랑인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해서는 그림자에 불과할 뿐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받으시면서 나 또한 하나님께, 아버지께 감사하고 사랑한다라는 고백, 고백 가운데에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고 시작하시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